저 오늘 뭐 많은 얘기가 나왔는데 이야기 들으시면서 더 궁금한 점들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전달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브릿지경제신문 김동민 기자입니다.
네.
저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 그 칸 영화제에서 초청받게 됐는데 감독님 생각하기에 어떤 부분이 칸에서 좀 좋게 본 것 같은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냥 재밌게 보시지 않으셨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 이 영화 사실은 그 장르적이고 상업적인 영화로 접근을 해가지고 그 칸 영화제에서 영화를 이제 초청받았다고 들었을 때 기분은 되게 좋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는 그냥 얻어 걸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또 걸리다니요. 제 칠십 회입니다. 제 칠십 회 칸 영화제 어, 아마 그 미드, 저렇게 겸손하게 어, 애써 덤덤하게 말씀을 해주시지만, 왜냐면 전혀 예상을 못 하셨기 때문에 감독님으로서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뭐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midnight 스트리, screening 이 부분이 정말 새로운 장르 또는 굉장히 창의적인 영화들이 선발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새로운 영화가 탄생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한당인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네, 저 에스비에스 버니 김지혜 기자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하고 설경구 씨께 질문이 있는데, 어, 이 영화에 대해서 스타일리시하다는 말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뭐 많이 얘기하셨지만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그 스타일리시라는 건 그 본인에게 좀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뭐 즉 이런 걸 안 하고 싶었다라던가 아니면 이런 건 꼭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생각하신 게 어떤 거였는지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설경구 씨는 굉장히 많은 영화를 하셨고 또 뭐 거장 감독님이나 신인 감독님 두루 이렇게 작품을 하셨는데 이번 영화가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든 큰 자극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떤 점에서 좀 신선하다고 느꼈고 자극이 됐다고 생각하셨는지 좀 상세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설경구 씨께 먼저 여쭐까요? 이번 작품이 좀 큰 자극이 되셨을 거라고 이제 기자님께서 예측을 하시는데 어떠셨는지?
네, 뭐 맞습니다. 예. 일단 뭐 빳빳하게 피려고 노력을 했었고 자극은 사실 우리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들한테 많이 자극을 받았어요. 음, 우리 감독님도 그 경험이 많은 감독님이 아니고 우리 미술 감독님, 촬영 감독님 다 이렇게 경험이 풍부했던 감독님들은 아닌데 어쩜 그렇게 잘 그분들의 케미가 어쩜 그렇게 좋은지, 그리고 콘티 작업 때부터 제가 뭐 영화사 가서 제가 콘티를 좀 보여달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정성을 들이더라고요. 한 카트 한 커트를. 거기서 일단 촬영 전에 너무 자극을 많이 받았고, 음, 뭐 스타일리시를 떠나서 아, 이게 또 이게 영화구나라는 또 생각을 또 했습니다. 제가 요 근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제 영화 중에서는 감시자들이라는 영화인데, 그때는 제가 인터뷰할 때도 아, 정우성 씨, 한효주 씨가 스타일을 내고 감독님이 내고 저는 구겨진 상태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춘 역할을 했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저도 감독님이 저한테 주문했던 거는 제발 어색해지, 어색해 하지 말아달라였거든요. 화면에서 이렇게 모습을 뭐 그렇다고 대단한 모습은 아니지만 아무튼 어, 저희가 알아서 찍을 테니까 제발 쑥스러워만 하지 말아달라. 저희를 좀 믿어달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 하면 또 막 어색해지더라고요. 촬영의 회차가 갈수록. 이게 또 이렇게 또 저도 이게 익었는지 이런 모습들이 뭐 여러모로 많은 자극을 줬던 작품이고, 뭐 작품에 임하는 어떤 모습들도 감독님들이 뭐 키스텝들이 후배들이지만 후배들한테 되게 많은 자극을 받고 또 공부를 했고 또 앞으로 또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찍었던 영화입니다. 네.
네, 와. 이 후배들 그리고 이 스태프들의 열정에 감동을 받은 모습입니다. 감독님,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 일단은 설경구 선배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촬영 감독님, 미술 감독님이랑 이제, 이제 다르게 찍어보자라는 의미가 되게 폭이 넓잖아요.
예.
근데 제가 생각한 건 콘티를 되게 열심히 했었던 이유는 그 소위 마스터라고 하죠. 그 여러 방면에서 다 씬을 전체로 찍어가지고 편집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딱 정해진 구간만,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찍은 양이 굉장히 적다고 들었는데 그 딱 정해진 구간만 찍어서 그렇게 밖에 할 수 없게끔 좀 밀어붙였어요. 밀어붙이는데 그래서 편집으로 무언가를 끊어서 그 예, 끊어서 만들고 싶지가 않았고 저희가 카메라랑 배우들의 동선으로, 그러니까 사실 보시면은 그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편집이 빠르거나 그런 영화는 아니에요. 기존 상업 영화에 비해서 그냥 그 배우들의 동선과 카메라의 움직임으로 그거를 다 좀 잡아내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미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장르의 영화들이 되게 엄청나게 많잖아요. 한 해에도 되게 많이 쏟아지는데 어 그런 부분을 좀 피하고 싶어서 제가 선택한 부분은 아까 영상에도 나왔지만은 그, 그 한국적인 리얼리티에 갇히지 말자. 어딘가에 이런 곳이 있겠지, 꼭 있는 곳을 찾지 말고 어딘가에 이런 곳이 있겠지 하고 싶으면은 그 그런 곳을 찾아서 그곳을 세팅해서 가자라고 해서 했는데, 저는 그래서 좀 더 만, 만화적이고 그 코믹 북 같은 느낌이 좀 들지 않았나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택과 집중 그리고 새로움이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질문 있으? 예, 마지막 질문.
네, 안녕하세요. 제니스뉴스 변진희 기자라고 하고요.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네,
그 전혜진 씨 같은 경우는 남자들이 메인 롤이기는 하지만 좀 여성의 시선으로 봤을 때 이 영화가 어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답변 부탁드리고, 김희원 씨는 이전보다 순해진 캐릭터라고 설명해 주셨지만 좀 김희원 배우가 하는 그 악역 캐릭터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악역 전문 배우라는 타이틀이 또 싫지는 않은지 어떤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전혜진 씨.
잠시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네, 우리 그 여성의 시선에서 봤을 때,
<laughs> 여, 네. 음, 우선 시나리오 상도 그렇고 찍으면서도 그렇고 음, 이 <laughs> 불한당들 속에서
네,
이 여자가 제, 제 입장에서 본다면 어, 이들보다 더 냉혹해져요. 그래야지만 이들을 잡을 수 있고. 근데 뭐 저의 그런 부분도 좀 새로웠던 부분이 있었고, 음, 기존에 뭐 이런 얘기들이 정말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많잖아요. 이런 얘기 많은데 전 대본 보고 그냥 눈에 가장 들어왔던 게 이제 두 사람의 관계? 아, 아니면 세 사람까지도 예, 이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감정선.
미묘한 그들의 관계들. 그러니까 그게 가장 다른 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야말로 이 배우분들의 또 드라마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면서, 김희원 씨 어떻습니까? 악역 그 전문 배우라는 그 타이틀.
어, 제가 어떻게 밥 먹고 살지 참 되게 인생이 깜깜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뭐라도 전문이 된다라는 게 좀 칭찬 같아요. 그 전문의는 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밥 먹고 살 수 있겠다 <laughs> 싶어서 일단은 그러면 좋고요.
그럼요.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는 어, 항상 그래요. 전문이니까 계속 이게 새로운 거를 자꾸 해야 되잖아요.
예.
같은 악역이라도 좀 다르게. 그래서 요번에 조금 진짜로 아까 말한 것처럼 어린애 같은 나쁜 애? 뭐 이런 거에 중점을 두고 한번 열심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봐주세요.
아까 기자님께서 정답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김희원 씨한테는 악역 기대치가 있거든요. 예, 믿고 보는 악역.
전문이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기대해 보면서, 자, 혹시 또 질문 없으십니까? 네, 그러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이제 저희 포토타임만 남겨놓고 있는데 그 전에 우리 감독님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뭐, 예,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저희가 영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혜진 씨
예, 어, 긴 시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 이, 저한테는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시완 씨
네, 어, 저 저는 이 그 제가 그 영화, 영화를 찍은 것 중에 제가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함께 한 영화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고편을 보고 제작기를 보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설렜던 영화는 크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이때 이제까지 찍은 영화 중에 제일 좀 예고편만 봐도 설레는 작품이었던 것 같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정말 자유롭게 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신 선배님과 그리고 특히 감독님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경구 씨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월 이일 날 어, 언론 시사회를 한다고 하는데 저도 아직 영화를 보지 못했습니다. 일부러 뭐 보지 않는 것도 있는데 기자분들이랑 한번 같이 어, 설레고 좀 걱정되는 마음으로 열심히 보겠습니다. 좀 그 좀 아쉽더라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 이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희원 씨
아, 저는 현장에서 한 조금 조금씩 이렇게 훔쳐서 봤어요. 근데 정말 어, 되게 신선하게 다가왔어요. 그래갖고 아, 제가 이 영화 하기를 정말 너무 잘했다, 너무 행복하다, 정말 그렇게 느꼈어요. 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신선한 영화 많은 좋은 기사 많이 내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무대 정리하는 동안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옆으로 잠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